내세. 죄의 밤이 깊은 때에 우리를 불러 예수 믿게 하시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도 우리의 잠을 깨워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주의 은혜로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 채 사는 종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사는 복된 한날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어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하는 종들 부르셨으니 큰 용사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아, 일 장 삼 절로 십이 절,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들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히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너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십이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십삼 절까지 읽었네요.
네, 오늘 주신 말씀 묵상하고 적어본 적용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주께 칭찬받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주를 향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이 더욱 자라야 한다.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주께 칭찬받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주를 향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이 더욱 자라야 한다. 오늘 말씀 속에 채운다, 자란다, 열매 맺는다, 그런 얘기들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그런 제목을 정하고 지켜보려고 합니다. 어, 이 골로새서는 그 로마의 감옥에 있던 바울 사도가 어, 이 빌립보서와 골로새서를 연달아 썼습니다. 빌립보서는 어떤 의미에서 좀 더 개인적인 그 마음의 얘기들을 그 에바브로디도 편에 썼다면, 골로새서는 어쩌면 아마 이 골로새서도 비슷한 시기 아니면 같은 시기에 바로 그 옆에 있는 골로새 교회에 보낸 편지일 텐데요. 역시 그 에바브로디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서 에바브로디도를 얘기하고 골로새서에서 에바브라를 얘기하는데 에, 역시 똑같은 이름이죠. 그래서 같은 에바브로디도를 얘기합니다. 빌립보서에서는 그 에바브라디도가 빌립보 교회의 그 심부름으로 감옥에 왔다가 그 병들어 있는 바울 사도를 지극정성으로 간병을 하는데 어떤 일인지 바울 사도는 다시 회복이 되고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들게 되죠. 그래서 이제 거꾸로 바울 사도가 그를 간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주어지고 어느 정도 이제 쾌차했을 때 빌립보 교회에 사랑의 편지를 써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보내게 되었다. 우리가 그렇게 대략 그 빌립보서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에서는 그런 얘기보다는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칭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에바브로디도에게 신앙을 배우지 않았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도 그 다음에 이 골로새 교회를 생각할 때도 에바브로디도가 등장하는 것을 보면 그는 정말 훌륭한 지도자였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를 연상하면서 바울 사도가 빌립보서도 쓰고 또 골로새서를 쓸 때도 그 믿음의 사람을 생각하면서 쓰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짐작이 됩니다. 어, 이 골로새서에서 특별히 그 시작부터 내가 기도할 때 당신들을 생각하면 감사가 나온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혹은 어떤 교회를 생각하고 기도할 때 감사가 나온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들의 신앙에 대한 존경과 그리고 칭찬하고 싶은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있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뭐 골똘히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영적인 형편이 이렇게 떠오를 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럴 때 그때 떠오르는 그 어떤 영감이랄까요? 느낌이랄까요? 그때 생각하는 그분의 영적 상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가 부탁한 기도의 제목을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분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어떤 상황 혹은 영적인 느낌 혹은 그분의 영적인 어떤 상태, <clears throat> 그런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현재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감사가 나온다. 그 말은 골로새 교회에 칭찬할 만한 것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 그 교회가 이 귀한 노종으로부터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신앙의 열매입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죠. 그 아무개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에 대한 감사가 있다. 그 말은 수고에 대한 감사도 있지만 그분의 삶에 대한 감사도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거잖아요. 어제도 어떤 목사님의 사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칠십육 세에 돌아가셨는데, 오랫동안 우리 교회가 지원했던 어려웠던 교회, 지금은 이제 자녀들이 잘 돼서 꽤 살만한 처지가 됐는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가서 이제 묵념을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분에 대한 느낌이, 아, 이분 참 너무 어, 힘겹게 개척만 하다가 가셨구나. 그 좀 측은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어, 저렇게 고생만 하다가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그런 마음이 들어서 한동안 제가 기도하면서 그분에 대한 과거에 함께 지방회를 같이 하면서 또 더러 지방에 여행에 함께 하면서 또 우리 교회도 몇 번씩 찾아온 그런 과거를 짧게 회상하면서 그분에 대한 어떤 느낌이 올라오는데 그것은 고생했다. 정말 이분이 개척하느라고 평생에 고생했구나. 그 남편이 좀 늦게 소명을 받는 바람에 그 사모님도 갑자기 삶의 방향이 바뀐 분이세요. 그래서 준비된 그 개척을 한 게 아니고 남편이 하던 일을 내려놓고 신학교를 들어가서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개척을 하는 바람에 그 제가 볼 때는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하느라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신, 제가 또 그 교회도 가보았는데 지하실에서 얼마나 길게 그 교회가 고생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뭔가 떠오를 때 감사가 떠오른다, 그 말은 칭찬할 만한 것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등장하는 골로새 교회가 칭찬할 만하고 또 여기에 등장하는 에바브로디도가 칭찬할 만했다는 것을 단박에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칭찬받는 교회, 칭찬받는 인생, 그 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보는 열매잖아요. 어떻게 내가 살고 있나를 돌아보기도 하고 우리 교회는 어떻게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가, 과연 칭찬이 있는 교회, 칭찬이 있는 성도인가 우리 스스로 좀 물어봐야 되는데요. 그게 그렇게 말합니다. 뭘 칭찬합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칭찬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기에 감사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리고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사랑, 이 두 가지를 끄집어내어서 지금 감사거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어, 뭐 그 외에도 몇 가지 얘기가 있는데 제 마음에 은혜가 되는 것은 어, 어떻게 이 믿음과 사랑이 가능했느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늘에 쌓아두신 소망에 근거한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늘에 쌓아둔 소망에 근거한 것이다. 오 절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여기 이제 정확하게는 우리가 하늘에 무엇을 쌓아놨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늘에다 쌓아놓으신 그 소망을 우리가 근거로 붙잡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소망을 하늘에 많이 쌓았다, 내가 소망이 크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 정확한 해석은 예수님이 하늘에 소망을 쌓아두셨는데 우리에게 여기에 이렇게 소망이 있느니라, 그렇게 소망을 하늘에 쌓아두시고 보여주셨는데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유는 진리의 말씀을 훈련받은 덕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가 소망이 늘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쌓아놓으신 그 사-, 소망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한 거죠. 눈앞에 있는 현실의 소망이 아니고 저 천국에 쌓아놓은 소망이 현실을 믿음과 사랑으로 살게 만들었다. 그렇게 말하고, 그 소망은 어떻게 간직하게 되었느냐? 그것은 진리의 말씀인 복음을 받고 깨달은 때문이다. 그 말씀을 깨달은 때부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중요한 것은 새벽에 나와서 어, 그 진리가 깨달아지는 순간부터 우리는 새로운 세상이 보이고 또 바라보게 되는데, 골로새 교회가 그 주님이 쌓아놓은, 이 땅에 쌓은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은 소망을 그들이 진리를 깨달으면서 보게 된 거죠. 그게 크게 보이는 거죠. 그게 정말 위대하게 보이고 그것을 쫓아가는 것이 수고롭지 않아서 그들이 인내할 수 있게 될 만큼 그 마음속에 소망이 피어오르니까 이 세상에서 뭐가 생겨요? 믿음이 생기고 그리고 사랑이 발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성품은 철저하게 영적인 성품이에요. 인격, 우리가 인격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 인격이 그 생리적인 것이냐 아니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냥 열심히 가꾼 것이냐, 인격도 여러 가지죠. 예수 안 믿어도 우리보다도 더 착한 사람들을 우리가 더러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땅에 속한 인격이에요. 우리는 성령께 붙잡혀서 하늘에 소망을 둔 자들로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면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영적인 인격이 진정한 인격이죠. 골로새 교회나 에바브로디도는 바로 그 소망으로부터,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진리를 깨닫는 순간부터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소망이 가슴에 가득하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절제하면서 믿음과 사랑이 자라게 된 것이죠. 우리가 이 단순하고도 잘 아는 공식을 날마다의 삶에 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믿음과 그 사랑은 어떻게 자라갈 수 있겠는가? 소망 없이는 인내가 불가능한데 그 소망은 도대체 어떻게 또 자랄 수 있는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자라는 믿음이 생겨서 그 뒤에 이제 칭찬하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보니까 주님께 합당하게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점점 더 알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강하고 기쁨으로 끝까지 참고 견디는 당신들. 그리고 그 뒤에는 상속의 몫을 차지할 자격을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었으니 그 나라에 합당하게 자라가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매우 의미심장한 말씀이고 우리가 힘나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자라가는 신앙으로 주님 앞에 살기 위해서 믿음과 사랑에 창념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 함께 잠깐 좀 나누면요. 아까 말씀을 드린 우리 지방회 정영철 목사님의 사모님, 어, 그 사모님이 떠나셨는데 사실은 그 목사님이 몇 달 전에 우리 교회도 다녀가셨는데 좀 그렇게 건강이 썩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귀도 잘 안 들리고, 그래서 그 사이에 이렇게 건강이 많이 무너졌나 그랬는데 오히려 그분은 어, 살아계시고 어, 사모님이 먼저 가시게 돼서 좀 그 목사님의 노후가 좀 걱정이 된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영철 목사님, 그 인생의 노후를 선하게 인도해 주시도록 장례가 잘 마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제 또 임마누엘 목사님의 장인이 소천하셨어요. 포항에서 장례를 치른다고 합니다. 어, 그저께 주일날 어, 이제 고별 설교를 아름다운 교회에서 했는데 어, 그 장인이 이제 좀 위독하기 때문에 돌아가셔야 어, 선교지로 갈 수 있겠는데 짐은 다 붙이고 지금 이제 그 장인어른의 건강 때문에 지금 이제 붙잡혀 있다고 그랬는데 그 말을 들은 것처럼 그 다음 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장례를 치르고 포항에서 장례를 치른다고 합니다. 임마누엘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우리가 이제 목요일 날 출발하게 되는 여름 전교인 캠프가 성령 충만한 은혜 그리고 안전한 은혜가 넘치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내일까지만 새벽 기도를 진행을 하고 목요일 날 출발하는 날은 출발을 나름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새벽 기도를 목요일 날은 불가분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소망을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소망을 바라보고 오늘도 살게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가 이 소망이 쇠하지 않는 믿음을 살게 하셔서 그 소망 때문에 저희의 믿음과 사랑이 더 깊어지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동행하시며 감화 감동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들의 생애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